겹치는 중심들이 어디에 있는지, 그렇죠? 겹치는 중심들이 각각 그, 어, 놓여지는 부분들에 따라서, 어, 얼마만큼 가깝게 겹쳐지는지, 좀 듬성듬성해지는지, 그 다음 그게 결정이 나겠죠. 근데 가장 기준이 되는 건 사실 전체적인 형태예요. 이렇게 묶여지는 형태, 이렇게 묶여지는 형태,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무리지어서 보이게끔 표현하는 방법들, 이렇게 길게 표현하면은 이렇게만 터치하면은 막 휘어요. 그래서 팔을 이 움직이는 정도까지 같이, 어, 하죠. 그 다음 위에서 뚝 눌렀을 때 이렇게 맺히는 부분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솔잎을 그릴 때는 물기를, 어, 빼는 게 일반적이기는 한데, 이 화선지가 워낙 물기를 잘 받아들이고 있는, 어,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조금 물기 조절을 하시면서, 어, 어, 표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일반적인, 어, 방법들 외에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소-, 소개시켜드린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솔잎이 가지고 있는 이 방식들이 가운데서부터 끝하고 끝부분들이 지금 여기, 예, 보시는 거죠. 요 끝부분들이 뾰족해요. 여기, 여기, 그죠? 끝부분들이 다 이제 뾰족하게 되어 있는데, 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 이 끝부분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이게 사실은 관건이에요. 어, 제가 근데 아무래도 뭐 기계처럼 정확하게 그리지 못하다 보니까 어떤 부분들은 간격이 이렇게 넓고 어떤 부분들은 간격이 좁고 하면서 요 간격 차이에 격차가 이제 벌어지고 있는 걸 볼, 보실 수가 있어요. 어떤 거는 중간, 멀고 짧고, 요 방법 자체는, 음, 우리가 뭐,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선, 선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보다 채색을 위한, 이제 색을 쓰기 위해서, 그죠? 색을 쓰기 위해서 보통 이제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색을 쓰기 위해서 표현하는 방법들이기 때문에 요 간격들을 되도록이면 메꾸셔, 메꾸시는 게 좋아요. 요 부분들을, 그죠? 메꾸시는데, 메꿀 때는 사실은 이렇게 메꾸는 게 아니라 그 요거는 이제 단계별로 칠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 처음부터 흐린 것들부터 그리고 그 다음에 점점점 진하게 칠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예 처음부터 진하게 확 칠해버리고 점점 밝은, 어, 흐린, 어, 색깔로, 어, 다듬어 나가는 방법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끝 처리할 때는 흐린 색깔이 훨씬 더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강하게 형태를 잡을 때는 진하게 처음부터 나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근데 어떤 것, 어떤 그림들을 그리느냐에 따라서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선택하시는 것들은, 음, 특정한 그림들을 좀 많이 보시고, 아, 요런 분위기로, 어, 그려보겠다 라는 것들을 가져갈 때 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연습을 할 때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선 긋는 것들 있죠? 길게 긋는 것들. 그러면서 서로 각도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긋는 것들 여기도 있고요. 중간에 멈, 이렇게 한번 멈칫하면은 그 진하게 돼요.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서서히 이제 풀어주는. 어? 이건 이제 그 솔잎을 그린다기보다 솔잎 그리는 연습을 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가까이 있는, 어, 이렇게 전체 나무에 있는 솔잎보다도 가까이 있는 솔잎 그릴 때는 오히려 이 방법을, 어, 추천드리기도 해요. 가까이 있는 솔잎은 훨씬 더, 어, 끌어당기는, 그리고 좀 세, 세부적으로 묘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실제 솔잎 끝부분들이, 어, 이렇게 좀, 좀 닿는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솔잎 자체가 또 그렇다고 바늘처럼 뾰족한 것도 아니에요. 어? 바늘처럼 뾰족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각각의 끝 부분들을 어떻게 세세하게 마무리 지을 것인지 그 부분들도 좀, 어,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중간 비어있는 부분들은 또 좀 만들어서 여기 부분도 또 채워나가셔도 되고요. 그렇죠? 그 각, 어, 사실적인 묘사에 가깝게, 그다음 솔잎의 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처리할 때, 지금 제가 이제 만약에 이걸 솔잎으로 바꾼다 그러면은 요 자체만 가지고는 사실 솔잎이 되게 어려워요. 기다란 솔잎 모양 하, 한 뭉치 툭 떨어진 것들로 볼 수 있는데, 전체로 입체적으로 표현하려면 이거는 비껴가지고 그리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비껴가지고 필요한 것, 여기서부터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들, 약간 사선으로 겹쳐지는 부분들, 물론 이, 이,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겠죠. 이렇게 사선으로 겹쳐지는 부분들, 또 반대쪽으로도, 어, 겹쳐지겠지만, 그렇죠?
근데 이것들의 중심은 있어요. 예, 요, 요, 여기, 여기 부분들이 특히 이제 중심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이렇게 서로 사선으로 겹치면서 표현을 하게 되겠죠. 어? 하나, 둘, 셋, 넷, 이러면서 일정한 간격으로 한번 쭉, 어, 펼쳐보세요. 요것들은 이제 잔가지들 그릴 때 저희가 많이 뜨는 방법들이에요. 어? 그래서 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해서 선 연습하듯이 쭉쭉 뻗어가지고서는 하고요. 그리고 끝부분들이 들쑥날쑥거리거나 그럴 때는 이 실제 선을 한번 어떻게 쓰시는지 보세요. 맺, 맺힌 다음에 가는 선과 서로 끝부분들이 서로 부드럽게 시작해서 부드럽게 끝나는 부분, 그렇죠? 그리고 맺힌 다음에 끝부분도 맺히는 부분, 서로 이제 다 다른 모양의 선들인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맺히게 시작해서 끝부분들은 부드럽게 푸는 방식들을 좀 쓰고 있어요. 이게 사실 그렇게 되면 여기 부분들이 이제 진한 부분들이 생기겠죠. 근데 진한 부분들이 생길 때 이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또 역으로, 대신 여기에서부터 약간 간격을 좀 띄워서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서로 만나는 부분들은 아까, 어, 보셨듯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일정한 간격들을 유지하면서, 그렇죠, 쓱 이제 돌아갈 수 있게끔 유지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자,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자, 거꾸로 하면서 마무리를, 어, 지면서, 아, 형태가 여기, 여기쯤에서 끝난다. 근데 아, 가운데서부터 시작했던 거하고는 사뭇 다르게 아주 가볍게, 어, 터치를 살짝, 어, 보일까 말까 하는 정도로만 넣어서 정리만 해주는 정도로 끝나셔야 돼요. 그래야 얘네들이 형태들이 완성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이게 완전히 이제 마른 다음에 색을 살짝씩 넣으면서 전체적인 색감들까지 갈 수 있어요. 채색법도 요 방법과 동일하게 비슷하게 가시면 돼요. 지금 요건 이제 먹으로 채색하는 방법들 알려드릴 텐데, 처음에는 이렇게 그 끝쪽에 가지가 시작되는 요, 여기 부분들로 할 때는 어, 너무 꽉 채우시면 안 돼요. 채색을 하는 거 채우지 말고, 요거는 이제 선적인 부분들을 살짝 살짝, 어, 메꿔주시면서 비워두시면서 채색을 하-, 하시는 것도, 이거 똑같이 선 긋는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시작되는 부분들 위주로는 선을 이렇게 그리면서 표현하시면 되죠. 근데 이게, 이건 이제 한계가 있죠. 이렇게 해서 표현해 가지고선 이 끝부분까지 표현하는 한계가 있어서 얘네들 사실 채색할 때는 제가 물을 쓰기를, 물 쓰거든요. 이렇게 해서 가장자리를 이렇게 번지게 하고 슬쩍, 어, 적게 하죠. 이렇게 해서 물을 쓰게 되면 어떤 효과가 발생하냐면, 물이 이제 제가 뿌린 상태이기 때문에 젖어 있는 물이 많이 묻어 있는 부분들은, 어, 이동을 하겠죠. 제가 여기 주변으로 이렇게 가장자리 끝 부분들을 대, 어, 대략적으로 많이 뿌렸는데, 이렇게 되면은 물이 바깥쪽으로도 이동하지만 안쪽으로도 이동을 해요. 그리고 그 중에서는 약하겠지만은 여기에도 물기가 지금 젖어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물을 분사하지 마세요. 가운데가 아주 난리가 날 거예요. 그러면 얘는 번져나가는 것만 하는데, 실제로 번지는 것보다 안쪽에서부터 막아서 들어오는 것들이 사실 더 중요해요. 채색을 할 때 그 부분들 감안을 하고 하신다 그러면은 효과가 있죠. 어차피 물까지 뿌렸으니까 아예 색을 한번, 어, 넣어보도록 할게요. 음, 그렇게 하기보다는 푸른색 계열로 쓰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끝내지 마시고, 그렇죠. 중심 부분들 먼저 슬쩍 발라주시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 번지지 않, 않는다면서요 하지만 멈춘 상태에서 양옆으로만 번져요. 어떠한 일정한 방향으로 쓸려 나가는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예요. 이렇게 선을 이렇게 긋잖아요. 그러면은 한쪽 방향으로 해서 물이 번지는 방향으로 확 쓸려 나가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끝부분만 흐리게 표현이 되죠. 그리고 이럴 경우에는 이제, 어, 조금 더 물기를 좀, 음, 주면서 좀 물감의 농도를 떨어뜨리고, 떨어뜨린 상태에서 또 물기도 살짝 빼요. 물기가 너무 많으면 또, 또 많이 번지니까 뺀 상태에서 어떤 처리를 하냐면 요 가장자리 끝부분들 있죠. 여기 부분들을 부드럽게 또 이렇게 풀어주는 역할들을 해요. 끝부분 시작할 때도 푹 누르지 마시고요. 가볍게 와가지고 슬쩍 지나치듯이 이렇게 마치 시소, 그래서 가볍게 와서 살짝 닿게끔, 그러면 뜰 때도 가볍게 살짝, 어, 뜨게끔. 자, 그렇게 해서 여기 부분들을 이렇게 다듬으면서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이 되도록이면 요 끝 라인으로 이제 설정했던 부분들을 너무 많이 벗어나지 않도록, 음, 해주세요. 살짝 번져가지고 그것들이 이제 움직일 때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을 뿌리자마자 이걸 이렇게 칠해버리면은 이, 얘네들이 많이 움직여서 엄청나게 멀리 가요. 어, 그거는 피하셔야 되니까 되도록이면은 조금 시간을 지체해서 물이 더 이상, 어, 다른 장소로 이동하지 않는 안정화, 어, 상태가 됐을 때 그 자리에서만 살짝 번질 수 있게끔만 표현했을 때쯤 되면은, 어, 되죠. 물론 요 부분들을 한번 더 색감을 더 넣기 위해서 한번 더 칠해 볼게요. 이번엔 푸른색을 조금 더, 더 넣어서요. 물론 색감을 칠할 때 이미 물기가 있기 때문에 물기는, 어, 최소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집어넣으시면 안 되고요. 푸른색을 집어넣을 때도 막 이렇게 칠하지 마시고 하나 부분 부분 이렇게 살짝씩, 어, 넣어주면서, 특히 이렇게 끝부분들이 진한 부분들이 있을 때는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중간까지만 이렇게 가세요. 그리고 위로 탁 치켜서 끝낼 수 있도록. 어? 특히 이제 가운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느낌들을 많이 살려야겠죠. 자, 색, 색을 요 정도만 칠을 해놔도 오, 느낌이 막 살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이 생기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 물기를 줘가지고 색, 색을 살짝 더 뺀 다음에 요 끝부분들, 끝부분들을 얘네들 그냥 살짝 연결시키는, 이것도 막 칠하지 마시고 이렇게 터치로. 그러면은 푸른색 계열과 녹색 계열들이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색깔들을 만들어내겠죠. 얘도 사실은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물번짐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들을, 어, 계속 좀 가져가면서, 얘네들은 번졌다 싶으면은 조금 더, 그죠? 아직 물기가 남아있을 때는 얘네들 얼마든지 조절을 해낼 수가 있어요. 물론 완전히 안착됐을 때는 얘기가 다르지만, 어? 물을 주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들을 막아내는 효과들을 그대로 담아내게 되죠. 제가 작업을 할 때, 그러니까, 어, 실제로 작품을 만드는 과정상에서는 물을 엄청나게 많이 써요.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중간중간마다 막 번지는 것들 잡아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잡아내는 부분들 또 다, 다시 조금 더 번지게 해야 되고, 이런 효과들을, 어, 좀 널리 활용하다 보니까 거기에 가장, 어, 어, 그러니까 안료라든가 먹의 입자들을, 어, 움직이게 하는 가장 원초적인 부분들은 바로 이 물이죠. 그래서, 어, 수묵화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먹은 입자가 워낙 굵기 때문에 이동에 제한이 좀 있어요. 그래서 먹을 한번 묻히면은 아무리 번진 상태라 하더라도 한번 묻히면 그 끝이 움직이지가 않아요. 아무 그 일정한 그 찌꺼기라도 남게 돼요. 그래서 흔적이 남는다고요. 근데 대체적으로 물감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화선지 안에서의 이동이 용-, 용이하게 하려면 물을 얼마만큼 쓰는지에 따라서 물이 이동을 할 수 있게 매개체가 되는, 어, 부분들이죠. 그리고 농도도 변화를 줄 수 있게 되고, 지금 아까 표현을 할 때, 어, 이제 썼는데, 요 표현할 때 썼던 색들이 조금 그 좀 밝다 이러면은 요 부분들에 대해 가운데에다가 또 살짝씩 얹으면서 색감들을 더 조절을 하면서 만들어 나갈 수도 있어요.